오랜만에 사람들 만나는 거니까 이런 날은 그냥 먹는 게 맞아요. 그 대신에 과식을 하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안녕하세요, 온돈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은 십이월 이십일일인데요. 십이월 달이랑 일월 달은 제일 바쁜 달이잖아요. 또 주변 지인들도 만나서 망년회, 신년회 하시느라 먹을 기회도 많고 살찔 기회도 많은 달이 십이월이랑 일월 달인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 만나기 전부터 살찔까봐 걱정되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어쩔 수 없이 모임에 나가면 먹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살이 안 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사진첩에 오늘부터 일주일 단위로 파일을 따로 만들어주세요. 내가 일주일 동안 먹은 식단에 대한 걸 모든 걸 기록을 할 건데요. 이 파일에다가 여러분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들을 사진을 찍어주시는 거예요. 오메가쓰리도 물도 모두 사진을 찍어서 일주일치씩 분류를 해보세요. 왜 나는 식단을 하는데 살이 안 빠지지? 왜 나는 조금씩 먹는데 살이 안 빠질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내 입으로 들어간 모든 음식들을 사진으로 한 번씩 확인을 해보면 분명히 본인이 깨달으시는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조금씩 먹더라도 당이 높은 탄수화물을 계속 계속 먹게 되면요, 인슐린의 수치가 높아져서 살이 안 빠질 수밖에 없는 몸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외식 전후에 스쿼트 열 번씩 하기. 하실 장소가 마땅치 않다 하시면은 화장실에서 해주셔도 돼요. 스쿼트를 하는 데는 많은 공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이 잘 빠지려면 많이 움직여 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물론 스쿼트를 열 번씩 세 세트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겠지만 그냥 열 번 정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으니까 열 번씩만 해주세요. 열 번씩은 다들 하실 수 있잖아요. 세 번째, 외식을 한 후에는 공복 시간을 최소 열네 시간에서 최대 열여덟 시간까지 지킨다. 열여덟 시간을 오버하게 되면 근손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열네 시간에서 가능하면 열여덟 시간까지 지켜주시기를 바랄게요. 보통 외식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먹어야 되는 기준치보다 단백질이랑 탄수화물을 과하게 많이 먹게 되잖아요. 이렇게 과하게 먹은 음식들이 글리코겐으로 저장이 되고 나머지는 지방으로 저장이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복 시간을 지키는 동안 어제 먹어서 저장된 글리코겐을 에너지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공복 시간을 지키지 않고 바로 아침밥을 먹었다 라고 한다면 아침에 먹은 탄수화물의 에너지로 사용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어제 과하게 먹어서 저장된 글리코겐과 나머지 지방들이 다 살이 되는 거예요. 더 쉽게 말을 해보자면 아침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어제 먹은 것들을 에너지로 사용을 해서 살이 덜 찐답니다. 꼭 공복 시간을 지켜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이제 먹는 거에 대해서 좀 말해볼게요. 모임에 나가면 당연히 음식을 먹고 술도 먹게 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먹어야 살이 최대한 안 찌는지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고탄수화물 음식을 먹을 때에는 식후에 바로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을 먹어준다. 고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 혈당이 최대치로 확 올라가게 돼요. 근데 올리브유를 먹어주게 되면은 혈당이 최대치로 올라가는 거를 막아줘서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좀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다 했을 때에는 꼭 올리브유 한 스푼씩 먹어줍니다. 두 번째, 고기를 먹었을 때에는 식후에 바로 석류를 먹어준다. 웬만하면 씨까지 먹어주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랑 중성지방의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식후에 바로 석류를 씨까지 먹어주시게 되면은 석류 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랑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이 나쁜 식기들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 술을 마시게 될 경우에는 술을 마시기 직전에 단백질을 섭취를 해준다. 미국에서 운동 후에 섭취한 메뉴에 따라 근육의 합성 관계에 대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에이비씨팀 세 팀으로 나눠서 중간 강도의 똑같은 운동과 똑같은 횟수로 운동을 하게 한 후에 A팀에는 단백질을 먹게 했고, B팀에는 단백질과 술을 먹게 했고, C팀에는 술과 음료수를 먹게 했대요. 단백질을 온전히 섭취한 A팀은 근육량이 놀라울 정도로 증가가 했고, 술과 단백질을 섭취한 B팀은 근육 합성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가 감소했고, 술과 당이 들어간 음료수를 마신 C팀은 근육의 합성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는 내용일 수 있지만 이 실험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운동을 한 후에 음주는 무조건 근육의 합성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한 가지의 실험을 더했다고 하는데요. 단백질과 술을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를 실험을 했다고 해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이 실험이 굉장히 궁금했을 것 같아요. 그 결과 술과 관계된 몇몇 해로운 효과들을 최소화시키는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므로 술을 마시기 전에 단백질 쉐이크든 스크램블이든 삶은 계란이든 먹고 나서 술을 먹읍시다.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매일 드시면 살찌는 거 아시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정, 정말 응급처치니깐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그동안 열심히 관리했던 내가 한 번쯤 이렇게 쉬어갈 때 응급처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연말 연초 모임들이 많고 바쁘기 때문에 살찔까봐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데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오랜만에 사람들 만나는 거니까 이런 날은 그냥 먹는 게 맞아요. 그 대신에 과식을 하면 당연히 살이 찌겠죠. 그러니까 이런 날에는 먹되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을 함께 실천을 하면서 최대한 살이 많이 찌지 않도록 유지를 한다. 이 정도까지만 목표를 잡아주시고요. 네, 함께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도 나가기 전에 스쿼트를 열 번씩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그럼 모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